자, 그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기도 예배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지난 우리 설교들을 조금 정리하자면, 조금 정리하자면, 어, 기도가 필요한 이유 중에 가장 극명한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큰 일을 뭘 당했을 때, 뭐 정말 엄청난 일을 당했을 때, 큰 상처를 받았을 때, 어, 혹은 뭐 엄청난 참사를 보았을 때 우리 마음 안에 상처로 남을 수가 있고 그렇게 어려울 수가 있는데, 어, 심리학적으로 공부하신 분들에 따르면 그 일이 일어난 다음에 삼십 분 혹은 한 시간 안으로 내가 진짜 마음을 열고 대화할 수 있는 자에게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말할 수만 있다면 내 마음속에 그게 트라우마로 남지 않게 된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뭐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건 혹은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 혹은 무슨 큰 모함을 당하거나 큰 상처를 받았을 때 그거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관계가 있는 사람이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엄청난 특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마음 연 분인지 아닌지가 이제 남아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마음을 연 분에게 얘기를 해야지 우리 마음이 좋아지니까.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위해서 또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처럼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제일 못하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의 대상으로 말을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절대자, 절대자에게 나의 어려움을 고하는 이런 느낌이지 그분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대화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랑하는 하나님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사랑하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어, 근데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는 오랜만에 만났을 때 어, 잘 지내? 그러면 어, 나 잘 지내요. 뭐 아무 일 없어요. 괜찮아요. 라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그렇게 하나님 나 괜찮아요. 하나님 나 뭐 살만해요. 다 괜찮은데 요것만 좀 어려워요. 요런 식의 그 우리가 알아서 예의상 걸르는 요런 요런 건 말 안 해도 되고 요런 것만 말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스스로 이렇게 구분짓는 그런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다 거짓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거짓된 모습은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분이 거짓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이것을 성령 안에서 감동을 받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말은 했는데 내가 저 스스로에게 물어보니까 내가 별로 감사하지 않더라고요. 실제로는. 근데 감사하라고 배웠으니까 감사를 말하고, 회개하라고 배웠으니까 회개를 말하고, 정말 하나님한테 미안하지도 않고 죄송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은데 뭐, 어, 뭐, 뭐, 온 우주를, 창, 우주를 창조하신 뭐, 뭐, 사랑이 많으신 주님. 근데 내가 창조하신 것도 정말 믿는지 모르겠고, 사랑이신 주님이라고 말하면서 이분이 사랑이신지를 내가 믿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거짓인 거야. 내가 나를 보니까 내 기도 내용 중에 거짓이 아닌 게 몇 개 없더라고요. 근데 성령은 받아서 내 안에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증거해 주시니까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말은 제가 정말로 믿더라고요. 제가 울면서 하나님 아버지만 계속 기도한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거짓은 받으실 수 없대요. 기도는 삼위일체의 하나님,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그 삼위일체의 하나님, 그 세 분의 관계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래요. 그 세 분 안에 관계 안에 거짓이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기도할 때는 우리의 진짜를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한테 좀 깨닫고 좀 사랑도 해보고 싶고 하나님 좋은 것 같아서 가보려고 해도 이 방해하는 자들이 있어요. 이 세상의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사탄 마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아, 뭐 그냥 기도하기도 싫고 또 교회 가기도 싫고 바쁜 일도 자꾸 있고 이렇게 어려움을 자꾸 마음을 줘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와이프에게 주보를 달라고 한 이유가 그건데, 주보에, 주보에 보시면 주일 예배 순서에 예배 시작하기 한 십 분 정도 전에 같이 기도하자고 쓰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보기도는 교인들 한 분 한 분이 다 마음속에 막 분주함을 가지고 있다가 예배를 오셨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십 분, 뭐 삼십 분 정도 그 기도함으로써 내 마음을, 내 마음에 있던 여러 가지 그 세상적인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시간을 좀 갖고 예배를 시작하자. 방해하는 자들을 대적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는 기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해하는 자들도 있고 기도하기가 참 어려우니까 하나님께서 방언을 주셔서 방언으로라도 기도하게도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 기도가 너무나도 소중한 것이니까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를 쌓아주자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마지막입니다. 기도를 배워보면 뭐 트라우마에 대해서만 배워봐도 이렇게 기도는 참 우리에게 유용하고 좋은 거예요. 또 방언을 주신 목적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으신 게 너무나도 많은데 어, 우리가 구하지 않아서 못 주셔가지고 그런 거라고 하시니까 기도를 하는 것 자체는 되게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어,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를 봤을 때는, 또 여러분도 여러분을 한번 속을 한번 잘 한번 보세요. 사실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삶은 기도할 필요가 딱히 없는 삶을 꿈꾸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될 만큼 괴로운 일도 없고, 기도해야 될 만큼 어려움도 없고, 그냥 평안하게 사는 삶, 내가 원하는 것이 어느 정도는 다 이루어져서 괜찮은 삶. 그러면 마치 주님의 자녀로서 그냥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 가면 될 것 같은, 그러길 바라는 삶을 저는 되게 꿈꿨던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린 적 있죠. 낙하산, 하나님을 우리가 낙하산처럼 대한다고. 낙하산은 비행기 조종사가 비행기를 조종하다가 비행기가 착륙 막 안 되고 막 불시착할 것 같아서 정말 사람이라도 살려고 할 때 비행기에서 탈출해가지고 쓰는 게 낙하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뭐 세상 사람들이라고 말할게요. 세상 사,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하나님은 낙하산처럼 하나님께 구하면 나를 도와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쓸 필요는 굳이 없는 삶을 살기를 대부분 원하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안에서 내 삶이 어느 정도 잘 관리가 되고 살만하고 잘 되고 주님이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니까 그 축복 안에서 누리고 살면서 딱히 급하게 기도하진 않아도 되는 삶을 바라는 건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기도가 정말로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해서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는 거라면, 솔직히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가 낙하산을 정말 극심하게 공감했던 것처럼 어, 하나님은 나의 사랑의 대상이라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을 도와줄 수 있는 해결사의 이미지가 저는 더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저에게 있어서의 하나님의 이미지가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랑의 대상이어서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우성이랑 한참 연애할 때는 어, 미국 시간이 새벽에 몇 시건 상관없이 우성이 뭐 회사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전화하고, 출근하러 가는 길 그때 잠깐 통화하려고 전화하고, 점심시간 때 전화하려고 막 그 시간 다 외우고 막 미국 그거 막 새벽 네 시고 두 시고 상관없이 상관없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사랑의 대상이었던 거죠. 근데 제가 하나님한테는 그런 마음이 없는 겁니다. 새벽기도 감동이 있어서 일어나려고 봤는데 새벽기도를 다섯 시 반부터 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다섯 시에 눈이 떠지면 아, 일찍 일어난 게 아깝고, 그래서 삼십 분 더 자겠다고 잠깐 눈 붙였다가 눈 떠보니까 일곱 시가 지나 있고, 그래서 오늘은 못했냐고 넘어가고. 그러니까 사랑의 대상이 아닌 거죠.
즉, 어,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목적이 잘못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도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나 낙하산처럼 기도 굳이 안 해도 되는 삶을 막연히 바라는데, 성경은 기도는 우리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영적 호흡이라고 말합니다. 자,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는 이 말씀 때문에 어, 많은 신학자분들과 많은 목사님들은 기도는 우리 삶의 영적 호흡 같다고 표현하십니다. 정말로 그런 게 어, 만약에 성경의 말씀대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기도면, 쉬지 말고 해야 되는 것이 기도면 정말 호흡 같은 걸 텐데, 저희가 요한이를 낳을 때 부모로서 이제 애를 처음 낳으니까 마음속에 있었던 그 불안함들이 있었어요. 손가락이 열 개가 아니면 어떡하지? 발가락이 열 개가 아니면 어떡하지? 막 이런, 지금 생각하면 뭐 밑도 끝도 없는 그런 막연한 불안감이지만 그런 생각이 자꾸 있더라고요. 장애아로 나오면 얘를 그래도 잘 키워야 될 텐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계속 있었어요, 제가. 실제로 저희가 그 병원에 가서 갔을 때 태어났을 때 뭔가 좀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어가지고 혹은 뭐 장기가 제대로 활동 안 하는 부분이 있고 해가지고 인큐베이터, 한국도 인큐베이터라 그러나요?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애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요한이가 만약에 태어났을 때 제대로 호흡을 안 하고 있는 상태였다면 아마 저희는 인큐베이터에 넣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기도가 그닥 중요하지 않은데 우리가 기도를 원치 않고 기도를 제대로 하지 않고 또 구원은 받았기 때문에 그냥 교회 나와서 형식적인 기도를 막 이렇게 하고 살면 하나님은 인큐베이터 같은 고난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간절한 기도로 이끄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숨쉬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성령 받으신 분들이시니까 우리가 다 이제 천국에 가면 천국에 어 우리 이름이 쓰여져 있는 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막상 갔을 때 우리를 마중 나온 베드로가 박종헌이라고 쓰여져 있는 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문은 굳이 열지 말기를 권한대요. 그래서 저는 아니 천국인데 천국은 죄도 없고 하면 안 되는 게 어딨냐. 그럼 베드로가 네가 정 원하면 열어보지만 난 네가 안 열기를 권유한다. 너 천국이니까 굳이 뭐 천국에 다른 거 좋은 거 많은데 꼭 저 문을 열어봐야 되겠냐. 그럼 나는 난 내 이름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안 되겠다 하고 막상 그 문을 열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려고 준비하셨던 많은 축복들 중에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받지 못한 축복들이 잔뜩 들어있대요. 그래서 아, 내가 살면서 저때 저거 있었으면 내가 괜찮았을 텐데, 살면서 저때 이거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기도하고 살아라 이런 식으로 제가 저도 들은 얘기예요. 제가 처음에 이 얘기를 들었을 때는 저의 기도의 목적이 잘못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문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전부 다 축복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아, 내가 이때 이 사람만 안 만났으면, 내가 이때 이 학교만 됐으면, 내가 이때 이것만 통과됐으면, 내가 이때 뭐 여길 안 가가지고 뭐 교통사고만 안 났으면, 막 이런 식의 축복들이 잔뜩 들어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저의 기도의 목적은 축복이었으니까. 내가 잘 되는 거, 내가 어려울 때 도움받는 거. 그런데 제가 신앙생활을 쭉 해보면서 어쩌면 내 이름이 쓰여져 있는 그 문 안에 들어있는 것은 그런 축복들이 아니라 좀 다른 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아마 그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나에게 필요한 영적인 거, 나에게 필요한 나의 생각, 나에게 필요한 나의 마음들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저는 어, 회피성 인격장애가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카톡에 보면 요한이가 이렇게 햄버거랑 프라이를 들고 이렇게 있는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뭐 별거 아닌 사진이죠. 근데 그 사진을 왜 했냐면 제가 요한이한테 자꾸 실수하고 제가 공부하기 바쁘고 뭐 바쁘니까 요한이가 놀아달라고 할 때 놀아주지도 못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요한이가 저희 어머니한테 어, 아빠는 엄마는 좋아하고 요한이는 싫어한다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어린 마음에 너무 미안하죠. 그래서 어, 이거 좀 미안하기도 하고 또 회복도 하고 싶고. 근데 저는 평생 살면서 그렇게 사람하고 조금 어긋나거나 부딪히는 게 있으면 저절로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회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성이하고 그런 일이 있을 때 나름 사과를 해봐도 잘 회복이 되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사과해봐도 회복도 잘 안 되는데 뭘 하나 하는 생각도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안 알아주는 우성이한테 섭섭하고 이거를 몰라주는 다른 사람도 섭섭하고 내 나름의 열심을 하면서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살았는데 제가 제 아들인 요한이한테 요한아, 내가 오늘 요한이 먹고 싶은 거 사줄게, 뭐 먹고 싶어? 이 말을 해서 햄버거 가게 가가지고 원래는 하나만 시켜주는데 그날은 요한이 먹고 싶은 만큼 시켜줄게 해서 햄버거를 두 개를 시켜가지고 또 원치 않는 양파는 또 다 빼가지고 <laughs> 햄버거 두 개를 먹이면서 요한이한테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요즘 공부하고 교회 자꾸 가서 공부하고 있고 그러니까 요한이랑 못 놀아서 미안해. 그때 와이프 우선 요한이가 어, 아빠 괜찮아. 우리는 친구잖아. 우리는 친하잖아. 그래서 저를 온전히 이렇게 용서해주고 <laughs> 온전히 받아주고 제가 그냥 너무 고마운 거예요. 이만큼의 회복을 내가 누군가와 해본 게 태어나 처음인 거지. 그리고 그만큼의 회복을 위해서 누군가에게 그렇게 사과를 한 것도 사과한 적은 여러 번 있었지만 이렇게 회복까지 간 적은 이렇게 그래서 저한테 어려웠어요. 제 아들이지만 이게 어려웠어.
근데 그때 이게 요한아 사진 찍을까 했을 때 표정을 짓는데 완전 회복돼가지고 나 아빠 좋아. 아빠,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 말씀으로는 아이들은 예전에 어른들이 잘못한 게 있어도 회복이 되면 회복된 순간부터의 그 모습으로 기억하기 시작한대요. 어른들은 그게 잘 안 되죠. 상처로 남아버리니까. 아이들은 상처로 남기 전에 그게 된다니까 어 저는 이제 요한이가 저에게 지금 이 아빠랑 나는 친하고 아빠랑 나랑은 좋아라는 걸로 시작할 수 있게 나에게 그 기회를 준 느낌이 들어서 너무 그게 귀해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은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요한이랑 회복한 그거가 제가 마흔두 살에, 아, 마흔세 살에 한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제가 사십삼 년 동안 문제가 있을 때마다 저를 보호한답시고 피하고, 저를 보호한답시고 뭐 그 사람한테 잘해주면서 정작 그 불편했던 그 문제에 대해서는 말을 꺼내지 못하고 이렇게 회피하는 것을 안 하고만 살 수 있었다면 제 삶이 지금이랑 좀 달랐을 것 같아요. 아마 천국에 있는 제 이름이 쓰여져 있는 문에는 너가 이때 회피하지 않았으면, 너가 이때 가서 이렇게 딱 대면할 수 있었으면 너가 이렇게 안 됐을 텐데 라는 게 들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즉 우리 삶에 제가 회피하는 이유는 제가 하나님을 붙잡지 않은 거죠. 제가 기도하지 않은 겁니다. 그때 제 방법으로 한 거예요. 제 방법은 저를 보호한답시고 피하는 거니까. 어떤 사람은 뭐 그때 확 화를 내서 화를 낸 걸로 해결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때 뭐 그 사람하고 다시는 안 보는 걸로 해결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돈으로 그 사람을 무시하면서 혹은 나 다른 걸로 그 사람을 무시하면서 자기가 우월감을 느끼는 걸로 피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사람이 다 다른 거죠. 그 말은 뭐냐면 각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방법으로 자기가 맞닥뜨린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세상적인 방법으로 세상과 대항하면서 그렇게 찢겨지고 서로 원치 않는 미움 쌓고 그렇게 괴롭게 살지 말고 나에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면 세상의 나의 문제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크시기 때문에 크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고 크신 하나님 안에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면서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 회피하고 나면 일단 그 문제는 저하고 더 이상 부딪히지 않으니까 이 문제가 약간 해결 아닌 해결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도 솔직히 요한이한테 그 사과하고 하는 거 우성이가 그쪽 전문가니까 저 한, 한 칠, 팔 년 동안 계속 가르쳤거든요. 당신 이러면 나중에 아들이 당신 안 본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처음에는 안 믿었어요. 에이, 뭐 설마 안, 날 안 보겠어? 아빠인데. 음, 아빠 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마음속에 이 사람이 그냥 하는 말은 아닐 텐데 <laughs> 이 사람은 나름 통계에 근거해서 말할 텐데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어, 제 마음속에 있는 이 그 회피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이 일단 회피하고 나면 내가, 내가 그것이 나에게 줄 결과를 계산하지 못해서 그렇지, 저는 당신 좀 편해졌기 때문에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쪽으로 저를 자꾸 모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도저히 회피가 안 되는 문제, 그런 문제만 저는 기도하고 살았어요. 나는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아직 안 해주셨어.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나 기도했는데 저 사람은 아직도 변하지 않았어. 내가 이 사업만 잘 되면 이 사업 된 돈으로 내가 선교할 거라고 그렇게 했는데도 이거가 안 돼서 안 됐어. 이런 식으로 자꾸 스스로에 대해서 피해자적인 생각에 쌓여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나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저 사람 때문에 이게 안 되고, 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저 사람 이 환경 때문에 이게 안 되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그렇게 기도했는데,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우성이는 바뀌지 않아요. 제가 아무리 기도해도 요한이는 바뀌지 않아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을 더 크시게 바라보는 기도를 했을 때는 우성이랑 요한이가 변하지 않아도 제가 괜찮게 제가 변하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무 크셔서 지금 이 문제가, 그러니까 우성이가 나한테 맨날 하고 있는 그 저에게 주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아픔은 뭐 저에게도 원인이 있죠. 근데 저에게만 원인이 있는 건 아니니까 저 사람도 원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를 백날 해봤자 뭐 이 사람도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한테 뭐 감동도 받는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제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절대 변하지 않더라고요. 그럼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러니까 저의 목적이 저 사람의 변화. 저 사람의 변화의 목적은 내가 편해지는 거. 나의 기도의 목적이 내가 돈 잘 버는 거. 내가 돈 잘 버는 거의 목적은 물론 내가 돈 벌면 선교한다 어쩌고저쩌고 해도 결국은 나 잘 되는 거. 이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기도의 목적이 비틀어진 거죠. 비틀면 우리가 행복해지는 걸로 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정말로 저는 우성이가 이렇게만 되면 내가 참 좋겠다라고 생각한 파트가 몇 가지 있었는데, 저 아이지엠 교회에서 항상 가르쳐 주신 게 우성이가 그게 변해도 너는 행복해지지 않을 거야. 왜냐면 우성이의 다른 부분이 또 걸리기 시작할 거거든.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게 창조되었다는 것을 네가 붙잡아야 돼.
우성이의 변화가 있건 없건, 내 자식의 변화가 있건 없건 나의 행복은 영향받지 않아. 나의 행복은 오직, 오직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있으니까. 그러니까 너는 너의 매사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제가 아이지엠에서 배웠던 많은 성경적인 메시지 중에서 제일 싫었던 것이 이겁니다. 아, 저는 정말로 우성이가 요것만 좀 해주면 될 것 같은 얘기 좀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아, 안 변해. 사람 안 변해요. 근데 이 사람은 변하지도 않을 건데 나는 그 목적을 가지고 계속 그걸 기도하고 앉아 있으면 저는 계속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저 사람도 성령 받았다면서요. 그러면 좀 이끌어 주세요. 뭐 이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그 기도의 목적, 하나님이 더 크신 분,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바라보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쪽으로 목적이 바뀌면 기도를 하면 할수록 어, 저 사람, 변하지 않는 우성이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제가 보입니다. 저의 죄인됨이 보이고, 제가 그 중보기도할 때 내용 말씀드린 거 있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중보기도의 모델, 그것이 저에게 이루어지는 거죠. 저의 죄인됨이 보이고, 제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것이 보이고, 제가 성경을 온전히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보이고, 뭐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게 이루어지고 나면 우성이가 변하지 않아도 저 때문에 우성이가 힘들었던 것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저 사람도 힘들었겠구나. 내가 이렇게나 죄인인데 저 사람이 편안하고 행복하기가 어려웠겠죠. 제가 우성이랑 문제 있을 때마다 속으로는 이런 생각하면서 회피하고, 우성이는 회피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또 우성이는 어딜 가서나 자기가 사랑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왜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지라는 그런 <laughs> 생각이나 하면서 있었을 거거든. 그게 잘못된 기도의 목적을 가지고 기도했을 때는 재수 없었는데 하나님한테 올바른 목적으로 조금씩 틀어지니까 저 사람도 이러이러면 부서진 거고 저 사람에 비하면 내가 더 부서졌구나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성경책은 절반은 구원을 어떻게 받는지, 나머지 절반은 구원 받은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나왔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구원 받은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한 문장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고 그분의 마음으로 나를 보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올바른 기도의 목적을 통해서 가서 내가 보이기 시작하면 이루어지는 그 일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면 하나님 보셨을 때 예전에 저는 돈만 있으면 이렇게 하겠다, 영주권만 있으면 이걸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득했을 때는 못 주시다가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더 커지셔서 우성이가 변하건 안 변하건 상관없고 영주권이 되거나 안 되건 상관없는 게 됐을 때 우성이도 변하고 영주권도 받았어요. 솔직히 나중에 또 이거에 대해서 제가 간증하는 설교를 하겠습니다. 그것처럼 아, 우리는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보다 하나님이 크셨을 때 하나님을 만족하게 창조된 데다가 하나님은 주시고 싶으신 분이신데 내가 그걸 받으면 하나님은 나를 돕는 도구로 전락해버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영광을 다 받으시기 합당하신 크신 분이신데 우리가 그분을 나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해결사 정도 수준으로 낮춰버리게 되니까 못 주셨구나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즉 구원받은 다음에 우리가 살아야 되는 모습은 하나님 안에서 나를 하나님의 눈으로 자꾸 바라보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면 성품이 변합니다. 여러분, 기, 교회 하나님도 만났고 교회 진짜 오래 다녔고 기도도 진짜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성품 안 변하는 사람들 혹시 아십니까? 예전에 제가 그랬습니다. 나름 신앙생활 진짜 열심히 하고 청년으로서 별의별 거 다 하는데 그때 저랑 같이 청년 생활을 했던 한 자매가 우성이랑 같은 학교를 다녔더라고요. 그 자매가 정말 진지하게 우성이에게 그 오빠 괜찮겠냐고 <laughs> 물어봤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교회에서 막 봉사하고 뭐하고 다 하면서 성품 전혀 건드리지 못했던 거예요. 왜냐면 저는 제 생각으로 가득했거든요. 나는 내가 어떻게 잘 되는지를 알고, 나는 나에게 필요한 게 뭔지 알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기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구하길 원하시는 쪽으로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내 삶이 어떻게 되는지를 아는 거예요. 내 와이프는 어떻게 되는지 난 이미 알고, 내 자식은 이렇게 된다는 내가 이미 아는 거야. 내가 알고 있는 바가 있는데 그 알고 있는 바가 잘 안 돼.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사람은 이렇게만 되면 되는데 안 되고 있네요. 저 사람 좀 변하게 해주세요. 요한이는 이렇게만 되면 되는데 제가 이걸 안 하네요. 변하게 해주세요. 내가 알고 있는 내 답을 기도하고 있었던 거죠. 샌프란시스코에서 제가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저의 성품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있을 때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 제가 바라보는 저의 모습은 어땠냐면 하나님이 나 보면 얼마나 기쁠까였어요. 근데 어, 기도의 목적이 좀 바뀌고 나서 하나님이 크심을 알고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는 걸 하게 한, 한 다음부터는 어, 내가 하나님이었으면 종원이 같은 애는 넌 싹수가 노래서 안 되겠다면서 포기했을 것 같은 생각부터 들더라고요. 어, 저 같은 죄인 살릴 바에야 그냥 지구를 없애는 게 낫겠다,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 만큼 저의 죄인 눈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성품이 조금 빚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모습이 그나마 빚어진 거예요. 예전에 저는 어, 아마 여러분들이 상종도 안 하셨을 겁니다. 저의 시작점이 되게 낮거든요. 예전에 저는 말씀에 뭐라고 쓰여져 있건 상관없이 매주 와서 그 말씀을 배워도 배운 거랑 상관없이, 그러니까 성경이 진리인 걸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상관없이 내가 이미 원하는 거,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에 갇혀서 그것을 바라는 기도를 하면서 평생 살다가 제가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꾸는 것을 배우고 그걸 조금씩 조금씩 틀기 시작하면서 성품이 변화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기도 시리즈 다음에 우리가 성품 시리즈를 할 겁니다.
어, 저는 성품 시리즈는 준비는 예전부터 좀 했었지만 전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머뭇머뭇했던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들이 저랑 이제 신앙생활을 같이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서 저를 보시는 그 눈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저의 성품. 그게 뻔히 있는데 그런 여러분들 앞에 저의 모습은 삶은 이러면서 성품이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말하는 거가 너무 막 불편하기도 하고 좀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정말 믿는 바, 제가 정말 행하는 바를 전하고 싶었지, 나는 하지도 않고 나는 아직도 못하면서 그냥 성경에 이렇게 쓰여져 있으니까 이렇게 사세요 이런 말하는 설교자가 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되도록이면 제가 하는 바를 전하려고 노력했는데 이미 이 기도 주제에서 이미 많이 망가졌습니다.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저도 이 설교 준비하면서 많이 은혜 받았던 것처럼 성품 시리즈도 이제 여러분 같이 나누면서 저도 저의 성품을 더 빚어가고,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지금 되게 예쁜 모습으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이렇게 계신데 또 성품도 이미 많이 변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성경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신앙생활 하는 만큼 성숙한 신앙이 될 수 있는지, 성숙한 신앙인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부터 제대로 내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뭐 이 정도 얘기하면 눈빛에서 약간 기대가 좀 보여야 되는데 별로 기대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지만 아무튼 어, 기도 시리즈 마쳤고 어, 기도가 뭔지는 잘 배우셨고 그 배우신 기도를 목적에 맞게 합시다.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기도하겠습니다.